우리는 끊임없이 어떤 무언가와 이어지는 삶을 살아갑니다.
어떤 무언가에게 있는 모습 그대로를 빼앗기진 않으셨나요?
있는 모습 그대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과 세상을 잇는 라디오. 여기는 이끄입니다.
잇그입니다.
이끄입니다.
<laughs> 하나, 둘, 셋.
큰절.
큰절!
아, 우후. 아, 드디어 저희 세 명이 이렇게 모였습니다. 아니, 저희끼리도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.
우후. 보고 싶었어요.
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진짜 보고 싶었어요.
네, 먼저 저희 이십일 일 챌린지 결과를 공개해야겠죠.
저의 이십일 일 챌린지 성공을 했을까요? 못했을까요?
지난번에 이어서 십팔 일 챌린지가 되었습니다.
네.
우후.
바꾸신 거 아니죠? 십팔 일 챌린지로.
그런 저에게 오히려 그분들이 그냥 괜찮다고, 음, 이런 일로 너의 마음이 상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.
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찬양이 <laughs> 있는데,
저한테 선물해 주신 거죠?
네, 선물이죠. 다음에 더 완벽하게.
어, 저는 사실 이 녹음 지금 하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성공했다고 생각했어요.
<laughs>
그래서 당연히 성공입니다!
아,
라고 말을 하려고 했거든요. 십팔 일 챌린지.
성공하셨네요.
<laughs> 십팔 일 챌린지. <laughs>
우후. 가장 중요한 것들을 제가 또 놓치고 있진 않은가 생각해 보면서 이십일 일 동안 또 챌린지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이십일 일 동안 하루 십오
딱.
초심으로 돌아갑니다.
분. 네, 초심으로. 처음 초. <laughs> 다음 십.
어, 한자 공부.
<laughs>
<laughs>
음.
혹시 그 제로 웨이스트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쓰레기를 안 만들겠다 하는 그런 사회 운동이래요.
음, 음.
어,
내가 지킬 수 있는 것들은 먼저 지켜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십 일 챌린지에
네. 어, 예디와 윤디는 혹시 벗어버리고 싶은 가면이 있나요?
그러한 용기를 막는 그 두려움의 가면을
괜찮아. 사랑이야. <laughs> 이렇게 계속해서 그냥 간직하고 그냥 쿨하게 넘어가려는 청디, 우리에겐 아직 사 개월이 남아있사옵나이다. 그죠?
저희가 어, 이천이십 년에 남은 사 개월을 진짜 진짜 내 얼굴로 있는 모습 그대로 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요?
구체적인 실천 방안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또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.
포기하고 주저앉아 있는 게 아니라 묵묵히 이 자리를 지켜보고 싶다라는 생각이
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